부산의 한 직장인이 직접 쓴 동화책의 인세와 그동안 얻은 수익을 어려운 이웃에게 써달라며 기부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시골 정서를 알려주기 위해 쓴 순수 동화책으로 더 큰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받은 도움을 보답하고 싶었다는 김용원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은 아이들을 위해서 동화책을 썼습니다. 인생의 첫 동화책인데요. 여기서 나오는 수익금과 인세를 기부를 하신다고요?
예, 지난 월요일에 십팔 일이죠. 대한적십자사 부산지사에 조금 전에 주인공 얼굴이 나왔죠. 김용원 씨가 찾아옵니다. 동화 작가인데 내가 동화책의 인세를 기부하고 싶다. 인세 수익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라는 기부 약정서를 쓰기 위해서였습니다. 동화책 한 권이냐? 아니에요. 김용원 씨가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새나 꽃, 해, 달, 강산 이런 자연을 소재로 무려 여덟 편의 작품을 썼는데 내용은 우애 좋은 형제, 친구들 이런 이야기도 있고 결과적으로는 자연의 소중함, 또 환경을 지키는 것에 대한 가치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내용인데요. 이 책의 인세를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는 기부입니다.
네, 지금 김용원 씨 오늘의 사연의 주인공이 전문적인 작가가 아니라 평범한 직장인인데 이제는 동화 작가라는 그런 직업도 함께 갖게 됐습니다.
회사원이에요. 네.
어쩌다가 이런 동화를 쓰게 됐는지 사연 한번 들어보실까요?
제일 큰 계기는 제가 태어난 곳이 경남 합천에 있는 산골 마을입니다. 산골에서 태어나다 보니까 그랬을 때 이렇게 자연이나 친구들하고 뭐 놀았던 그런 기억이 많은데 요즘 아이들 보면 대부분 스마트폰 가지고 하루 종일 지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안 좋다가 어느 날 서점에 가니까 아이들이 읽을 만한 순수 동화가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완전하게 순수 동화를 좀 써가지고 우리 아이들, 아이들이나 아이들 친구들한테 좀 나눠주고 싶다는 생각에서 쓰게 됐습니다.
맞아요. 요즘 놀 시간 없고 학원 갈 시간밖에 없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시골에서 뛰놀던 본인의 어린 시절을 떠올리면서 책을 쓰신 거네요.
그렇죠. 어린 시절 이분이 아까 나온 것처럼 경남 합천의 어떤 시골 산골 마을에서 태어났나 봐요. 어, 산골 마을에서 살다 보니까 거기에서 어, 산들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저 자연 속에서 또 친구들하고 어, 뛰놀고 이러던 기억이 본인한테는 따스하게 남아있는데, 아, 요즘 아이들 봤더니 시간만 나면 조용해서 보면 스마트폰 보고 있는, 물론 이 요즘에 스마트폰 보는 건요, 애들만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전철이나 버스 타면요 아주 조용합니다. 전부 각자 스마트폰 보느라고.
그렇죠.
어, 그런 게 좀 아쉽고 좀 그래서 예전에 본인이 자랐을 때 그 정겹던 모습 이런 게 생각이 나서 아이들한테 선물하기 위해서 아마 그 이 동화를 쓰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다른 직장이 있고 여기에 또 가정도 있고 다른 취미 갖기가 실은 쉽지 않고 그리고 뭐 다른 일 계획하는 것도 어려운데 네.
어, 이렇게 동화책이 멋지게 나오기까지는 시간도 정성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예, 게다가 이제 글을 쓰는 걸 전문적으로 배우신 것도 아니에요. 육군 삼사관학교 출신 중대장까지 지내셨던 분이었기 때문에 <laughs> 어떡합니까? 직장 다니면서 써야죠. 주말, 휴가, 퇴근 이후에 다른 일 안 하시고 동화책 열심히 쓰신 겁니다.
아.
네, 이제 아이가 셋이라고, 아들만 셋이라고 하는데 가족들 반응은 어땠을까요?
네. 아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 뭐 중학교 일 학년, 막내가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다들 좀 시큰둥하다가 보고 재밌다고 한 것 같아요.
오.
<laughs> 딴 사람들한테, 친구들한테 전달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그 수익금인데 그 수익금을 기부를 하자고 또 얘기를 하면서 잘 결정했다고 가족들도 찬성을 했고, 특히 시골에 계신 어머님한테 또 얘기를 하니까 어머님이 너무 좋은, 좋은 일 했다면서 울음을 또 우셨다고 그러네요.
네, 책을 쓰는 것도 어려운데 기부를 결정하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네.
왜 어떻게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됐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이 책을 쓴 이유가 돈을 목적으로 한 건 아니고 제 돈이라고 생각할 이유도 없었고, 게다가 요즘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들 너무 힘들어하고 좀 어둡지 않습니까, 표정들이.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거나 아니면 이런 분위기가 좀 있으면 좋겠다 해서 그래서 기부를 하게 됐습니다.
아, 김용원 씨의 마음은 아이들을 음. 위해서 그리고 더 나은 세상, 더 큰 기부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하신 거네요.
처음부터 아예 수익을 생각하지 않으셨다 그래요. 나눔이 목적이었고 무엇보다 요즘이 그 과거 우리 김용원 씨의 어릴 적하고 정말 세상이 많이 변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 어릴 적의 정서를 아, 좀 나누어 주고 싶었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항상 본인은 도움을 받고 살았다는 생각을 하신대요. 근데 이 말씀을 듣고 보면 큰 도움이 아니라 일상을 이야기하는 건데 고등학교 시절엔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받았고 어머니 아버지한테서 받은 게 많고 형제, 뭐 집사람, 장인, 장모 등등 뭐 직장 팀원들까지 늘 도움을 받고 있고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고 모두가 서로 보듬으며 사는 게 이제 일상이라는 생각을 하셨고 이런 것들을 함께 공감하고 싶었다라는 게 어, 김용원 씨의 이야기이고 지금 현재 이 세까지 모두 인세를 그 기부를 하겠다고 약정을 해놓은 상태인데 삼 세까지 나와도 삼 세도 일부를 기배, 기부할 계획이고 기부가 중요한 것도 있지만 동화책 잘 읽었어 연락 오는 그것만으로 너무 행복하다고 하십니다.
네, 오늘 저 주말 목표가 생겼습니다. 김용원 씨의 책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는 걸 제 주말 계획으로 세워보겠습니다.
찾아서. <laughs>